고대를 사랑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기부 소식 집. 코로나19로 인해 달라진 일상, 하지만 팬데믹도 이겨내는 따뜻한 기부 소식, KUPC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0월 K방역 글로벌 선도기업 이원다이애그노믹스와 PLK스트래티지 양사가 5억 원을 고려대학교 정보보호연구원 산하 사이버 리질리언스 연구센터에 기부하기로 약정하였습니다. PLK스트래티지 강성호 이사는 코로나로 얻은 수익 일부를 사회에 환원하고자 했는데 국내 최초로 사이버 resilience 연구를 고려대에서 시작한다고 하여 기부를 결정했다며 우수한 특허 및 연구 인력의 요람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기금과 국내외 네트워크를 기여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코로나19 진단키트와 독감 코로나19 동시진단키트를 개발한 분자진단 전문기업 주식회사 코젠바이오텍의 남용석 대표이사가 후배들의 학업 지원과 우수인재 양성을 위해 올 1월 고려대 생명과학대학과 생명과학지원재단에 장학기금으로 각각 1억 원과 4천만 원을 기부하셨습니다. 남용석 교우는 진단키트의 선제적인 개발과 수출로 한국 진단기술의 위상을 높이는 등 좋은 성과로 이어져 보람을 느낀다며 인류와 사회를 위해 학업에 매진하는 생명과학도들이 더 큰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번 장학금이 가치 있게 쓰이길 바란다라고 기부 동기를 밝혔습니다. 지난 9월 AJ가 고려대 학생들의 온라인 수강 환경 개선을 위한 태블릿 PC 1000대를 4개월간 무상 대여하기로 했습니다. 태블릿 PC는 노후화된 노트북이나 휴대폰으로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불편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코로나 극복 고대사랑기금 캠페인의 일환으로 지난 10월 5일부터 올해 1월 31일까지 학생들에게 무상으로 대여되었습니다. AJ에서 지원해준 태블릿에 대한 학생들의 사용 후기는 대외협력처 홈페이지 및 KUPC SNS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 극복 고대사랑기금을 통해 들어온 학생 감염 예방을 위한 현물 기부 소식입니다. 주식회사 CBP에서 dental 마스크 2만 장, 주식회사 SM파츠 대표 류홍렬 교우께서 dental 마스크 10만 장, 주식회사 젠티에서 손소독제 3,000개, 주식회사 엘린바이오 대표 김병묵 교우께서 dental 마스크 10만 장, GS리테일 사장 조윤성 교우께서 생필품 랜덤박스 200개, 주식회사 골드제이솔루션과 보령인더스에서 마스크 20만 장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워진 학생들과 고려대를 응원하고자 지난 8월부터 10월까지 진행된 코로나 극복 고대사랑기금, 고대가족분들의 모교사랑, 후배사랑 덕에 출범 3개월 만에 10억 원의 모금 목표액을 초과 달성하였습니다. 여러분이 고대에 기대하는 고대다운 모습과 미래, 그 믿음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대인에 의한, 고대인을 위한 따뜻한 기부 소식, 앞으로도 KUPC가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